하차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이 트램은 친환경 전기버스로 트램 출발역에서 출발하여 종착역인 단풍식물원역에 정차합니다.
저희는 2022년 5월 11일 12시 12분입니다. 지금 이제 트램을 출발하고 있고요. 트램 출발 안내방송을 듣고 있습니다.
종착역까지는 약 10분 정도 소요됩니다.
이게 트램을 타고 가고 있고요. 오른쪽에 영상들이 쭉 보이고, 예, 예.
우리 수목원의 총 면적은 5,179헥타르, 약 1,500만 평이며 그중 관람이 가능한 중점 조성 지역은 206헥타르, 약 62만 평입니다. 우리 수목원은 백두대간을 체계적으로 보호하고 산림생물 자원을 보전하기 위하여 조성되었습니다. 왼쪽에 가로수로 식재되어 있는 나무는 마가목입니다. 봄에 흰색 꽃들이 아름답게 피었다 지며 가을에 작은 사과 모양의 빨간 열매를 맺습니다. 오른쪽으로는 식물분류원, 레인보우 가든, 약용식물원 등의 주제 전시원이 있습니다.
정말 음악도 좋고, 풍경도 좋은 것 같습니다. 조금은 좀 편리함을 이용하고 있지만 이렇게 숲속들을 걷고 와서 또 트램을 타는 코스도 있으니까 뭐 편하신 대로 하면 좋고.
왼쪽을 보시면 산림욕을 즐길 수 있는 숲길이 있으며 약 2km 정도 길이입니다. 트램 출발역부터 호랑이 숲까지 연결되어 있으므로 관람을 마치신 후 돌아오시는 길에 자연의 새소리 그리고 바람소리 들으며 걸어보시길 추천해드립니다.
저 보이는 바로 저 길입니다. 여기.
두 번째 숲길로 이어지는 골목 입구입니다. 들어가는 입구는 나무들이 아직 조성이 얼마 안 돼서 그렇게 크진 않지만 아스팔트 길에 뭐 여름철에도 걷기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늘이 진다면은 충분히 가능해서 걸을 수 있을 것 같고요. 뭐 가을 되면은 아주 좀 더 운치가 있지 않을까. 뭐 봄에는 꽃 나름대로 괜찮고. 그래서 어쨌든 저희가 이제 수목원에 트램 열차를 타면서 잠시 풍경을 감상하면서 계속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